하위 먹시미 윤이나입니다. 오늘은 일요일 짜짜짜짜짜짜 짜파게티 먹는 날이지만 눈 뜨자마자 지에스 신상 빵 그 뭐야 브레디크 그 구름빵 있잖아요. 생크림 많이 들어간 거 그거 너무 먹고 싶어서 그거를 사러 나갔다 오는 김에 당당치킨인지 뭔지 그 있나 없나 좀 이렇게 찾아가 보고 나간 김에 모든 걸 또 해결하고 오려고 합니다. 다녀오겠습니다. 안녕. 하위! 그 연세우유 크림빵 있잖아요. 그 엄청 막, 막 크림 퐁신퐁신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오, 많아 많아.
씨유에서 파는 거 그거 제가 진짜 엄청 맛있게 먹었잖아요. 물론 저뿐만 아니라 대한민국 사람들이. 그래서 여기 지에스에서 자체 그 빵 브랜드에서 여기 나왔더라고요. 연세우유를 약간 겨냥하고 나온 것 같은데 제가 한번 먹어보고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눈 뜨자마자 빵이라니 너무 행복하다. 아, 당당치킨은 두 시간이나 기다려야 돼서 그냥 왔어요. 내일 먹어야겠다. 먼저 지에스 단팥 생크림빵 네 종류가 있는데 그냥 생크림빵만 빼고 나머지 세 개를 사온 거예요. 오, 열자마자 단팥 냄새 확 나요. 어, 진짜 맛있게 생겼는데? 내가 좋아하는 빵 냄새야. 그 단팥빵 냄새에서 나는 쭈쭈쭈쭈. 에? 크림이 그렇게 많지 않네요, 생각보다. 연세우유 그 빵은 반갈죽 하자마자 이 정도의 크림이었는데 이거는 그렇게 많진 않아요. 그냥 적당 먹어보겠습니다. 단팥. 음! <laughs> 맛있다. 그냥 어렸을 때부터 자주 가던 단골 빵집에 사 먹는 그 정 많은 곳은 오백 원에도 팔 것 같은 그런 단팥빵 맛이에요. 음, 근데 그 옆 동네 친구는 뭔가 옛날 빵집에서 먹는 그런 정겨움보다는 좀 더 크림이 요만해갖고 되게 색다른 맛이었거든요? 이건 많이 먹어본 맛이에요, 그냥. 음, 빵집에서 먹을 수 있을 것 같은 맛. 생크림보다는 팥이 훨씬 맛이 많이 나서 그런가 봐요. 이 그다음에는 딸기 짠! 이렇게 그래서 그렇게 많은 편은 아닌데? 생크림이 좀 더 많아야겠는데? 이거 차별화 전략인가? <laughs> 그러기에는 뭔가 크림 양이 너무 아쉬워요. 음! 딸기우유! 음! 아, 완전 딸기우유 맛이에요. 맛있다.
음!
크림보다는 빵이 비중이 크다 보니까 마지막 한 입까지 배분을 잘해야 돼요. 한 입 한 입의 크림과 빵의 비율. 맛은 있는데 너무 옆 동네 친구에 길들여졌나? 내가 수많은 크림 덩어리에? 초코! 야! 야! 빵이 초코색이라 그런지 되게 많아 보인다 얘는. 초코도 이렇게 박혀있어요. 나 좀 기대해볼게 내가. 음! 음! 달달아. 음! 그냥 초코우유 먹는 것 같다. 빵도 초코빵이라 그런지 크림이 많지 않은데도 달라요. 이거야. 음! 크림이 부족한 건 어쩔 수가 없구만. 아, 크림 양이 너무 아쉬워. 진짜 너무 아쉬워. 크림이 그 연세우유 그 친구를 먹는 이유였는데 얘들 아무래도 크림 양이 적고 그렇다 보니까 빵이랑 다른 거에 집중할 수밖에 없어서 차별점을 잘 모르겠는 좀 아쉬움이 남습니다. 아, 근데 크림 양이나 빵 크기도 그렇게 크지가 않아가지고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지락실 보면서 마저 먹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그래도 빵식으로 일요일 아침을 시작해서 <laughs> 기분이가 좋네요. 달달한 걸 먹었더니 짠 게 먹고 싶어요. 그래갖고 원래 이제 요거를 옆에 둔 게 요거랑 그 웨하스 두유맛? 웨하스 두유맛 그거를 먹으려고 갖다 놓은 거였거든요? 지금 달달한 걸 먹었더니 짠 게 땡겨. 못 먹겠어 웨하스요. 그래서 요거를 먹으려고 갖고 왔습니다. 이것도 신상이래요. 바삭한 갈릭칩 마늘 후레이크 맛. 와, 냄새 짱 좋아! 와, 되게 짭조름한 냄새가 나요. 마늘 후레이크 김자반 냄새가 나는데? 완전 김자반인데 그냥? 냄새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생긴 거는 그 오징어집 그거랑 비슷하게 생겼죠? 어, 나는 왜 이렇게 김자반 같지 이게? 음, 오징어집이랑 같은 계열인가? 식감도 완전 똑같고요. 시즈닝만 달라요. 음, 음, 맛있다. 갈릭은 모르겠어 솔직히. 약간 음, 짭조름한 새우? 아, 나 왜 갈릭을 진짜 한 개도 모르겠지요? 그냥 오징어집인데 좀 더 덜 자극적이고 그런 맛인디? 파! 차라리 파 같아, 파.
어니언.
너무 맛있어요. 저 영화 보면서 뭔가 주워 먹으면 딱일 것 같아요. 저는 영화 대신에 지락실을 보면서 마저 먹도록 하겠습니다.
택배가 하나 와가지고 뜯어보려고요. 어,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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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짠! 냠냠일지랑 <laughs> 치킨 티셔츠! 선물용으로 제 굿즈를 제가 구매를 했습니다. 아시다시피 저도 제 굿즈를 제 돈 주고 이제 구매를 이렇게 하는데 어디 선물용으로 많이 사놨거든요? 다 사라지고 없는 거예요. 제가 쓸 것도 이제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티셔츠는 선물용으로 사고 이거는 제가 쓰려고 이렇게 다섯 개를 주문을 했습니다. 아껴 써야 해요. 그럼 저는 오늘 이제이랑 저녁을 먹기로 해서 후딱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피자 먹을 거예요, 피자. 빠비! 딴딴딴딴. 불고기 어쩌고 피자. 불고기 어쩌고 하이볼. 두부 너무 좋아. 저는 두부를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짠! 맛있겠죠? 두부조림을 해왔습니다. 아, 뭐 간장이 넘쳤나? 요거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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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마죠? 음, 음, 귀여워. 아주 귀여워. 저 이따가 저녁에 비싼 밥 먹으러 가거든요. 파인 다이닝. 그래서 간단하게 먹고 과자 좀 조지고 저녁 먹으러 가면 될 것 같아요. 빠잉! 아, 졸려. 놀라운 사실을 깨달았어요. 잠을 자면 잘수록 더 졸려. 음. 오늘은 요거를 먹을 거예요. 아까 두부 먹고 왔고 검은콩 두유 웨하스 이거 궁금했는데 얼먹하려고 얼려왔거든요. 그래서 지금 좀 물이 송글송글 맺혀있어요. 에, 오! 이렇게 생겼어요. 오, 맛있겠다. 제가 이런 웨하스류 되게 좋아하는데 음! 음! 헐, 얼먹 짱 맛있다. 음! 웨하스 그냥 먹는 것보다 얼먹하는 게 훨씬 맛있는데요? 이게 세 겹인가? 겹겹이 쌓여있잖아요. 근데 입에 넣는 순간 이게 다 분리가 되면서 이렇게 분리가 되면서 안에 요 크림이 되게 초콜릿처럼 판판한 초콜릿 단단하게 씹혀요. 음, 헐, 맛있다. 아, 검은콩 별로 그렇게 좋아하는 편은 아니지만 제가 안 좋아하는 두유 중에서는 그나마 검은콩을 먹긴 하거든요. 근데 이렇게 맛있나? 음. 음. 눈 감고 먹으면 그냥 초콜릿, 건강한 초콜릿? 그런 느낌이에요. 여기에다가 <laughs> 이렇게 회사는 다르지만 둘 다 검은콩이니까 깔맞춤. 얏. 짠! 오, 이런 느낌? 음, 이거 되게 별로다? 이거 너무 하나도 안 달고, 아, 아예 저당이었어요. 아, 하나도 안 달고 그래가지고 두유만 먹으면 맛이 음... 그래요. 그래서 이렇게 꼭 웨하스를 건져 먹어야 돼요. 음, 그냥 촉촉한 웨하스 먹는 것 같아. 맛있는데? 그냥 이게 맛있으니까 이렇게 먹어도 맛있네요. 저는 사실 우유에 말아서 뭐 먹는 걸 좋아하진 않아요. 왜냐면 그 눅눅해지는 게 너무 싫어요. 근데 얘도 살짝 그 웨하스 윗부분이 눅눅해지네. 안에 크림은 제가 이제 얼먹으로 해놔서 그런가 음, 잘 살아있는데 위에 웨하스 과자 부분 그게 흐물떡 흐물떡 해졌어요. 나 이렇게까지 맛있을 줄 몰랐는데 굉장히 충격이에요. 음, 벌써 다 먹었다. 이거밖에 안 남았어요. 진짜 달고, 어. 진짜 나 초코인 줄 알았잖아요. 응. 이거 겉에만 보고 건강하다, 응? 삼삼하다, 사사, 오오, 육육하다 그렇게 오해하시면 안 될 것 같아요. 완전 달아. 아, 이게 마지막이다. 진짜 나는 군것질은 포기 못해. 응. 그럼 저는 졸리기 때문에 얼른 씻고 씻고 먹으면 참 좋을 텐데 약간 상태도 멀끔하게 잘 때 그게 불가능해요, 식욕이. <laughs> 그럼 빠이!
따라라라라라라라. 아, 힘들어. 오. Hi. 마라샹궈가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쿨타임이 찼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주문을 했습니다. 라사천 마라탕에서 시켰고요. 마라반 꿔바로우 세트 해서 이만 구천 원? 네, 했습니다. 마라반은 뭐지? 마라샹궈랑 마라탕의 중간 그런 버전인가? 약간 물비빔냉면처럼? 와우. 고기가 이거 옥수수면인가? 이거 뭐야? 면이랑 같이 이렇게 들어있어요. 오, 오. 음. 음, 음. 아우 선생님, 아우 아우. 아, 이건 고구마 떡인가? 이렇게. 음, 어? 음, 소시지네? 고구마 떡. 음. 그럼 이거 치즈떡이겠구나. 이거. 음. 마라 소스도 소스인데 이 안에 들어있는 이 재료들 있죠? 이 식감, 식감 천재. <laughs> 요게 너무 먹고 싶었어요. 목이버섯. 목이버섯. 음. 음. 당면도 불기 전에. 어우, 온다 온다. 마라 온다. 어, 이렇게 해갖고. 와, 아, 벌써 땀나. 음, 생각해보니까 제가 오월 달인가 사월 달인가 그 친한 언니랑 호텔에서 호캉스 하면서 라사천 마라탕 시켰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마라샹궈를 시켰고요. 이렇게. 음! 매워. 매워. 음! 소고기. 아, 다 빼먹겠다.
그때도 눈 뜨자마자 배고파서 그 시간에 문 열어있는데 딱 한 군데밖에 없길래 거기서 시킨 게 여긴데, 오늘도 눈 뜨자마자 마라탕 검색했을 때 나오는 곳들 중에 몇 개 없더라고요. 그 중에 여기서 또 시켰습니다. 모르고 시켰는데 시키고 나니까 둘 다 같은 데였어요. 근데 그때는 굉장히 매웠고 약간 뒤에 그 마라에 그 센 맛 그게 좀 심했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근데 오늘은 별로 다른 지점이라 그런가? 괜찮네. 어, 맵긴 해요. 꿔바로우.
와, 이렇게 이렇게. 아니 그 오렌지 맛? 음. 좀 식어서 그런가 좀 질긴데 그거 빼고는 이 오렌지 상큼한 맛이, 아, 그때도 꿔바로우 진짜 맛있었어. 파인애플 콤부차예요. 어우. 요즘에 약간 날이 선선하고 뭔가 이렇게 팔에 끈적거림? 그런 게 좀 적길래 아, 이제 여름이 가려나 보다. 여름 싫지만 조금 아쉽기도 하다. 막 이렇게 막 망언을 하고 다녔거든요. 너무 더워. 아, 더워. 오늘 아침에도 땀 뻘뻘 흘리면서 일어났어요. 음, 귀여워. 메추리알도 들어있어요. 아, 뭔가 그때 먹었던 것보다 더 맛있는 것 같다. 라사천? 음, 배민이 원으로 시켰는데 배민이 원인지 모르고 시켜갖고 주문하고 천천히 준비하려 했거든요. 막 일어나자마자 시킨 거라. 근데 이십 분 뒤에 온다는 거예요. 미친듯이 막 샤워하고 막 어? 얼굴 찍어 바르고 막 응? 그랬어요. 두부면. 근데 이게 왜 마라반일까? 마라샹궈에 훨씬 가까운 것 같은데? 제가 마라탕을 진짜 안 먹은 지 오래된 것 같아요. 마라샹궈는 많이 먹지만 이상하게 마라탕은 그 매장에 가서 먹는 거 말고는 배달로 시켜본 적은 거의 없어요. 배달은 무조건 마라샹궈지. 음, 음, 음. 이건 또 뭐야? 유부인가? 응. 유부. 이렇게 멍 때리면서 아무 생각 없이 먹는 마라반. 이게 행복인가? 사실 지금 더워서 땀이 좀 나서 자꾸 이렇게 멍을 때리게 되네요. 땀이 나니까 정신이 같이 나가고 있어. 맵진 않아요. 음.
살이 그렇게 많진 않거든요. 거의 튀김옷이에요. 찹쌀. 나는 이 집 꿔바로우 소스가 너무 맛있어서 살짝 이렇게 질긴데도 음, 감수하고 먹게 돼. 음. 이렇게 제가 식단 관리를 나름 해가지고 팔월 십삼일을 기점으로 이 킬로그램를 뺐잖아요. 오늘이 팔월 이십삼일이거든요. 십삼일 이후부터 지금까지 십 일 동안 단 하루도 빠짐없이 이렇게 배달 음식과 편의점 음식, 살찌는 음식들을 진짜 단 하루도가 아니라 한 끼도 빠짐없이 진짜 미친듯이 먹고 있어요. 진짜 폭주했어요. 와. 그냥 제가 식단 관리라는 거를 그 주에 처음 해봤잖아요. 제대로 되는 거를. 뭐랄까 다이어트라는 것을 사람이 참을인을 정말 많이 새겨야 되더라고요. 솔직히 그래, 내가 건강한 음식들도 많이 좋아하니까 그거를 이렇게 먹는다요? 한 끼로? 그거는 괜찮아요. 맛있으니까. 근데 간식을 못 먹어. 그럼 다음 끼니까지 간식을 먹고 싶은 욕구를 참아야 돼. 그게 제일 힘들었고, 아 진짜 바프 준비하시는 분들은 진짜 너무 존경스러울 정도로 와, 간식을 어떻게 끊는 거지? 저 어제도 두부조림 간단하게 밥 먹었지만 간식을 또 먹고 막 난리를 쳤단 말이에요. 식단 관리를 하려면 밥도 참물인 새기면서 건강하게 먹어야 되고 간식도 먹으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할 수 있는 게 없어. 그냥 이십사 시간 내내 참고 사는 거예요. 응. 아, 너무 힘들어. 꼴랑 그 오 일 했다고 지금 바프 끝난 사람 마냥 이렇게 폭주하고 있는 게 바프는 꿈도 못 꾸게 만드는 그런 사건이었습니다. 여름이라고 딱히 입맛이 집 나가진 않았거든요? 근데 더 돌아왔어요. 입이 터졌어요. 그냥 미친듯이 먹고 있어. 그냥 모든 끼니가 다 과식이야. 입이 제대로 터져버린 것 같아요. 조금만 더 먹고 싶은데 십 일 동안 과식 많이 했으니까 내가 이 정도 내가 참아줄 수 있지. 음, 참으린. 음. 나머지는 저녁에 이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쿠피스도 같이 왔거든요. 그래서 저는 요즘에 콤부차에 빠져가지고 맨날 먹고 있어요. 이거는 이제이가 준 파인애플 콤부차인데 너무 맛있어요. 아, 잘 먹었습니다. 빠비!
와, 진짜 정글로 간다. 내 말이.
오늘 하하루끼는 여기까지고요. 제가 오늘 요거 이제 화질 조금 좋고 얼굴이 좀 이렇게 판판하게 나오는 카메라로 촬영을 했는데 이 카메라로 촬영한 영상은 이번 영상의 처음이자 마지막이 될 것 같아요. 다행히 제가 기존에 쓰던 먹심 전용 카메라가 수리가 잘 끝나서 다음 영상부터는 이제 그 카메라로 찍을 예정입니다. 조금 불편하시더라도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들 맛있고 배부른 하루 되세요. 빠이! 이 영상이 재밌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이 영상이 스킨 노잼이셨어도 좋아요와 구독 꾹꾹꾹 눌러주시고요. 댓글도 잊지 마세요. 안녕!